또 다른 나이, 나를 꺾을 수 있겠느냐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증명해봐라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떠올려라, 너의 원수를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똑바로 보거라. 나는 너다. 너의 어둠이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똑바로 보거라. 나는 너다. 너의 어둠이다.
무기가 손상되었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똑바로 보라. 나는 너다. 너의 어둠이다. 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똑바로 보라. 나는 너다. 너의 어둠이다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둠은 사라지지 않는다. 기억해라.